감사하는 삶. 오늘 복음에 예수께서 10명의 문둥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광경이 나옵니다. 하지만 예수께 감사하기 위해 돌아온 사람은 유다인들이 멸시하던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감사할 줄 알았던 단 한 명의 나환자는 그 때문에 영혼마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감사하는 마음은 축복을 받습니다. 하느님의 은혜에 대해 감사할 줄 아는 정도에 따라서 사람은 크게 세 부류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부류의 사람들은 받은 은혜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할 줄 모릅니다. 치유받았으나 감사할 줄 몰랐던 9명의 나병 환자들처럼 말입니다. 성경에도 열에 한 명이 감사하였듯이 열에 아홉은 자신이 받은 하느님의 은혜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느님의 사랑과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불평불만도 많고 누구에게 감사하다는 감정이나 표현을 잘 안 합니다. 제가 미국에서 지낸 적이 있는데 미국 사람들의 입에 thank you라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아주 사소한 친절에도 thank you란 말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이 입에 붙어 있다 보니 마음 쓰는 것도 무척 친절해 보였습니다. 둘째 부류의 사람들은 받은 은혜에 무척 감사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하느님이 주시는 은혜를 잘 알고 있고 무척 그리고 자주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느낄 때마다 감사미사를 자주 봉헌합니다. 아무리 사소한 것일지라도 이웃의 도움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표현을 잘합니다. 사실 받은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인간이라면 당연히 그래야 하기에 사실 감사를 잘한다는 것이 칭찬받을 일도 아닙니다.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태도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당연한 것조차 잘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왜 그럴까요? 습관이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습관이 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알면서도 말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사소한 것에조차 감사하며 살기 위해서 많은 훈련을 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저녁 기도 때에 노트를 한 권 준비해서 그날 일어난 일들을 회상하면서 감사할 일을 적어보는 것입니다. 크게 감사할 일부터 아주 사소한 감사할 일까지 1번부터 10번까지 번호를 적어가며 노트에 적는 것입니다. 하루 10개의 감사할 거리를 노트에 적기가 처음엔 쉽지가 않습니다. 하루 일과 중 크게 감사할 특별한 사건을 만나기가 자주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끔 사제관 문 앞에 신자분이 가져다 놓은 것으로 보이는 과일이나 음식물들이 놓여 있는데 어느 분이 가져다 놓은 것인지 몰라서 감사할 도리가 없어서 그럴 땐 하느님이 주신 것이려니 하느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저절로 입 밖으로 튀어나오기란 훈련이 되지 않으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말로 표현하기도 쉽지 않은데 행동으로 감사함을 표현하기란 더 어렵겠지요. 셋째 부류는 정말로 드문 경우입니다. 축복받은 일에 감사할 줄 아는 10명이 있다면 그 중에 한 명 정도가 역경에서조차 하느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축복을 받았다고 느낄 때 감사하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환난이나 시련이 올 때조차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높은 덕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의 욥기에 시련을 당하면서도 욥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에게서 좋은 것을 받았는데 나쁜 것이라 하여 어찌 거절한단 말이요. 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박해 시기에 우리 순교 선열들은 형장으로 나가는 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마치 잔치집에 가는 것처럼 기뻐했습니다. 인간 본성으로 치면 두려워 떨어야 하는데 말입니다. 시련 속에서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이미 완덕에 오른 사람입니다. 이집트로 팔려간 요셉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형제들에게 버림받고 이집트의 노예로 끌려가 갖은 고생을 다하였지만 한 번도 자신의 처지를 절망하거나 하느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호롤단신 외국에 끌려와 20여 년의 노예살이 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는 나중에 출세하여 재상이 되었을 때 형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님들 나에게 미안해하지 마시오. 그것은 다 하느님이 뜻이 있어서 나를 먼저 이집트에 보낸 것이었소. 라고 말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모든 역경 속에는 하느님의 알 수 없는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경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입니다. 지금의 역경이 나에게 엄청난 시련일 수 있지만 또한 기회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테살로니가 전서 5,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여기서 모든 일에 감사하란 말씀은 나쁜 일마저 감사하란 뜻입니다. 우리도 많이 감사하는 훈련을 하고 또 하다 보면 언젠가 역경 속에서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날이 올 것입니다. 순경 속에서든 역경 속에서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느님은 더 큰 축복을 마련해 주십니다. 감사는 더 큰 축복을 부르는 아주 훌륭한 신앙 고백입니다.